자, 팔자에 예, 드러난 글자 봅시다. 무자, 갑인, 신미, 을미. 예. 팔자에서 예, 처동업으로 그 장사나 사업을 하게 되는데, 예. 자, 이, 이 팔자를 한번 잘 봐보세요. 예. 예, 팔자에서 두드러진 건 관성은 없죠, 그죠? 인성은 연, 어, 일, 시 이렇게 깔려있고, 재성은 어디에요? 예, 월, 예, 이렇게 시에 깔려있고, 그 다음 식상은 여기 깔려있죠, 그죠? 예, 그래서 팔자에, 아, 식신, 식신생재가 좀 더 대세인데, 무엇이 더 재성의 성분이 어떻다고요? 정재 성분이 되죠, 그죠? 그래서 이게 사업으로 빨리 나오기도 좀 어정쩡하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팔자에 근데 강조되어 있는 잘생긴 모양은 어느 거? 잘생긴 모양은 위아래로 세력을 가지고 있는 모양은 갑인이죠, 그죠? 요 글자. 예. 자, 그래서 정재가 어, 세력을 가지고 있는 예, 모양이다. 예. 그래서 예, 관성이 미약하다 하면은 조직사회 중심으로 가다가도, 자, 대운이 들어오면 을묘, 병진, 정사, 무오, 기미, 기본적으로 관대운으로 가지고, 그죠? 대운 자체는. 근데 세월이 흐르면서 무엇의 유혹, 시에 있는 편재의 유혹을 만나게 되죠, 그죠? 그래서 자기 사업으로 가게 되는데, 대운이 관하고 엮여 있으니, 예, 어떤 형태의 사업, 큰 조직과 손을 잡은, 자, 납품, 용역, 대리점, 인허가, 매장, 매장. 그 다음에 프랜차이즈. 자, 요게 이제 정밀하게 들여다보면 전부 다 달라요. 팔자에. 자, 팔자에 기본적으로 뭐냐면 납품은 무슨 속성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뭘 내가 만들어야 되죠. 그죠? 이게 만드는 어떤 속성의 인자가 되는 별이 있어야 되는데, 팔자에는 연지에 식신이라는 요소가 있죠. 그죠? 만들 수 있는 별이 있다 이거예요. 만들 수 있는 별이 팔자에 있는데 운에서는 어떻게 해요? 사오미 운에 식신의 행위가 잘 가해진다, 가해지지 않는다. 네, 잘 안 가해지죠. 만약에 이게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예, 옆에 원숭이 신자가 있다. 예, 원숭이 신자가 이렇게 붙어 있어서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오행적인 대세가 있으면 이런 운에도 예, 해외에 가든지 또는 촌동네다가 어, 만드는 행위를 둬요. 그거는 바꿀 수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근데 팔자에 예, 근본적으로 지지대세를 볼 때도 이 양, 이 미자 이것, 이 글자나 범인자가 자수를 도우는 글자는 아니죠. 예, 그래서 예, 납품은 아니다.
아무튼 아니다. 자, 그 다음에 용역은 대체로 그 이제 기술성을 통해서 이렇게 사용해야 되는데, 이 두 글자가 간섭을 하는 글자일 때 주로 이용이 되는데, 용역은 가능성이 있음. 그죠? 네, 그 다음에 대리점 사업은 관하고 재성하고 무리지어 있는데 인중에 뭐가요? 병화가 무리지어 있으므로 예, 대리점 사업의 인자가 약하게 있음. 그죠? 그 다음에 인허가도 뭐예요? 관이 이렇게 인성이 이렇게 드러났으면 일단 자격, 허가권 이런 건데 좀 관의 국물이 좀 튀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모양이 돼야 되느냐면 여기에 병 이런 것이 있어가지고, 예, 물론 옆에 인이 있어서 세력은 있는 모양이 되지만 이런 것을 배제했을 때 <clears throat> 병이 어디에요? 무늬는 있죠, 그죠? 세력은 없지만 요렇게라도 좀 무늬라도 관청의 모양, 관의 모양이 있을 때 뭐냐면 인허가나 관허가 되는 거죠.